안녕하세요. 저는 맞벌이 부부로서 고민이 많은 사람입니다. 첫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아내가 내년에 복직을 앞두고 있어요. 최근에 저희 부모님이 저희 집 근처로 이사 오시면서 아이를 봐주고 싶다고 하세요. 장점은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일이 바쁠 때나 비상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, 야근이나 갑자기 병원에 가야 할 일이 생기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부모님 손에서 자라면 건강도 챙길 수 있고 애착 형성에도 좋겠죠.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. 부모님은 용돈을 안 받아도 된다고 하시지만, 사실 마음적으로는 드려야 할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. 또 저희 부모님이 이사 온 지역은 낯설진 않지만, 두 분 모두 60대 초중반이라 건강이 걱정되기도 해요. 아내가 부모님과 자주 마주치면 심리적인 부담감이나 고부 갈등도 생길 위험이 있죠. 우리는 일 끝나고 주말에는 육아에 참여하고 있지만, 두 사람의 의지만으로는 현실적으로 힘든 상황이에요. 그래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 생활이 안정될 것 같은데, 아내가 어떤 생각을